감사합니다. 예, 은혜롭고 훌륭한 찬양을 우리가 들었는데 또 마음껏 박수치지 못하는 이 현실이 너무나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기독교적 세계관, 창조, 타락, 구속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지난 수요일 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일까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 두 사람의 삶의 차이는 뭘까? 그 두 차이를 말씀해주고 있는 이야기를 제가 지난 수요일 날 전해드렸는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최초의 우주인이 있습니다. 어, 구 소련 시대, 냉전 시대의 소련 사람인데요. 유리 가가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최초로 개발되어진 인공위성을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지구의 이 대기권을 예, 한 바퀴를 돌게 됩니다. 그때 이 유리 가가린은 이제 지구인으로서는 최초로 이 지구의 대기권을 벗어나서 예, 밖에서 지구를 내려다본 최초의 우주인이 된 것이죠. 이 유리 가가린이 어, 그 우주에서 지구를 내려다보고 처음 뱉은 말이 지구는 푸르다 였습니다. 지구는 푸르다. 실제로 이 지구는 이제 산소가 있고 또 바다가 있고 그러니까 우주에서 바라보면 푸른 구슬처럼 이렇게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했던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늘에 올라가 보니까 하나님은 없더라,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소련 공산주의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니까 철저하게 유물론적 입장에서 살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하늘에 올라가 보니까 어디에도 하나님은 없더라, 이렇게 고백했다 그래요. 그리고 그 뒤로 한 십 년 뒤로 이제 흘러서 이제 미국에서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달을 갔다 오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달 탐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이제 제임스 어윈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가 보니까 하나님 만드신 세상이 너무나 아름답더라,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리고 지구로 돌아오는 길에 그 우주선에서 이 푸른 구슬과 같은 지구를 내려다보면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계속해서 암송했다 그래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말씀을 계속 암송하면서 지구로 귀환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들까요?
왜 똑같은 우주를 보고 똑같은 아름다운 지구를 보고 똑같이 하늘을 올라가서 어떤 사람은 하늘에 올라가 봤더니 하나님은 없더라 이렇게 고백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 너무나 아름답더라 이렇게 고백을 하는 이 두 차이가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드냐는 것이에요. 바로 세계관입니다. 세계관. 이 소련 사람 유리 가가린이라고 하는 사람은 철저하게 공산주의요 유물론적 입장에서 유물론적 세계관을 가지고 바라보니까 하늘에 올라가도 하나님은 없는 거예요. 반대로 제임스 어윈이라는 사람은 철저하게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창조론이라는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니까 하나님 만드신 세상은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바로 세계관 차이인 것이죠. 사람들은 각자의 세계관에 따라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 미신에 젖어 살아가죠. 그래서 연초가 되면 부적을 만들어 붙이고 병이 들면 굿을 하고 점쟁이를 찾아가서 물어보고 사주팔자를 따지고, 이거는 그 사람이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평생 이단에 빠져 살아갑니다. 교주를 하나님으로 신뢰하고 엉터리 같은 그 교리가 참 진리인 줄로 믿고 그곳에 들어가서 젊음을 바치고 세월을 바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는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 김일성 주체 사상에 빠져서 살아갑니다. 김씨 일가만이 이 나라의 영도자라고 확신하고 자유를 누리지도 못하면서 가난에 찌들어 살면서도 자기들이 살아가는 그 북조선이 최고라고 믿고 살아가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런 세계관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어떤 사람은 평생 제사에 치여 살아갑니다. 일 년에 수십 개 제사를 모시면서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리면서도 그것이 조상에 대한 예인 줄 알고 평생 그렇게 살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계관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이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안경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안경이 곧 세계관이에요. 세계관이란 말이 관자가 볼관자잖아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에요. 그런 안경을 끼고 바라보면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초점이 안 잡힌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을 흐리게 보이겠죠. 짙은 선글라스를 끼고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은 온통 검겠죠. 맑고 깨끗하고 초점이 잡힌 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면 세상은 선명하고 아름답게 보이겠죠. 여러분, 잘못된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잘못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사람은 세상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기독교적 세계관이라고 하는 이 안경, 이 기독교적인 세계관이라고 하는 이 안경을 이루고 있는 세 가지 요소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바로 창조, 타락, 구속이라고 하는 이 안경입니다. 먼저 창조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가 끼는 안경 알이 바로 창조라는 안경 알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그 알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그리고 우리가 매주마다 암송하는 그 사도신경에도 전능하신 창조주를 믿습니다라고 우리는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 나무와 동물과 식물과 이 모든 산과 바다를 창조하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 인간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외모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본성, 하나님의 속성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이 뭡니까? 사랑, 공의, 창의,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속성이 되겠죠. 자비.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한테는요 하나님 닮은 구석이 좀 있어요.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으니까 우리 안에도요 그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본성, 사랑, 자비, 인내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도 조금 있어요. 왜? 하나님을 닮게끔 우리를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인간은 영적인 존재고 특별한 존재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원숭이에서 진화된 게 아니에요. 그냥 우연히 이렇게 진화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특별한 존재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봉독해 봅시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에요. 여러분, 작품이란 건요 그 나름대로의 가치가 있어서 다른 작품하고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신윤, 신윤복의 그 옛날 우리 그 조상 신윤복 씨의 그 풍속도 이런 게 더 좋은 그림이에요? 아니면 현대 미술가 뭐 고흐나 이런 사람들의 작품이 더 좋은 거예요? 비교할 수 없어요. 왜? 작품이란 건 그 고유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상품은요, 어떤 거예요? 상품. 이마트 같은 데 가서 상품 사잖아요. 더 좋은 상품이 나오면 옛날 상품은 폐기하는 거예요. 세탁기도 상품이잖아요. 더 성능이 좋은 거 나오면 옛날 건 다 없어져 버려요. 드럼 세탁기 나오니까 옛날에 통돌이 세탁기 다 없어지잖아요. 이건 상품이에요. 그런데 작품은요, 천년 만년이 흘러도 그 작품을 대체할 것은 없어요. 왜? 그 고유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상품으로 만들었다면요, 젊고 잘생긴 사람이 나오면 우리는 다 폐기해야 돼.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고유의 가치가 있는 작품으로 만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다른 성경 다른 번역서를 보면요, 우리는 그의 포엠, 한 편의 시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작품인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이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말하죠. 그 사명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사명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일, 그 선한 일이 뭐냐? 사명. 그 사명을 위해 우리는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로 그 계획하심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전에 예비했대요. 미리 계획했다는 겁니다. 왜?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대로 너희가 살아라 하면서 미리 우리 삶을 계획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창조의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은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이 창조의 안경으로 내 자신을 보면 나는 너무나 존귀한 존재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우연히 왔다가 우연히 가는 게 아니에요. 원숭이에서 진화된 그런 적당한 존재가 아니에요. 사자보다 조금 더 진화돼가지고 사자를 다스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특별하고 고귀한 존재, 그것이 바로 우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까 찬송했습니다마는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이 창조의 세계관으로 세상을 보니까 하나님 만드신 세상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귀한 거예요. 다 작품이거든요. 그리고 내 자신도 마찬가지죠. 다 작품으로 보이니까 얼마나 아름답게 보이겠습니까? 자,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창조의 세계관으로 우리가 봤고, 두 번째는 이제 타락입니다. 타락. 사람이 죄짓고 타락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만 자유의지를 주셨잖아요. 우리는 이 자유의지에 따라서 선을 행할 수도 있고 악을 행할 수도 있어요. 오직 사람만이 자유의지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한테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건요, 우리를 인정해 주신 거예요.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신 거예요. 우리를 세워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없다면 우리는 로봇이죠. 선을 행할 수도 있고 악을 행할 수도 있는데 처음부터 선을 행하게끔만 우리를 만드셨다. 이거는 인간이 아니고 로봇이죠. 로봇. 왜? 그렇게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된 로봇이죠. 하나님 우리를 로봇으로 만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인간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생명나무도 허락하셨어요. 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생해라고 생명나무도 허락하셨습니다. 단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아는 선악과는 손대지 마라, 만지지 마라, 먹지 마라 그렇게 하셨어요. 선악과가 너무너무 귀한 거니까 생명나무보다 더 귀한 거라 이거는 네가 만지지 말란 게 아니에요. 선악과는 하나님은 창조주고 우리는 피조물이라고 하는 그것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어떤 대상이었어요. 이, 예, 이 예를 들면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하실 거예요. 선악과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 출애굽기 보면 보디발 장군이 자기 집에 종살이하는 요셉한테 너는 내 집안의 모든 것을 다 네 마음대로 해라. 그러나 내 아내는 손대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와 같은 거예요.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안의 뭐 재산, 소, 가축, 뭐 인사, 행정 마음대로 해요. 마음대로. 주님이 그 주인이 주신 주권이고. 근데 아내는 내 아내는 네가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된다. 그게 바로 선악과예요. 그래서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아내를 함부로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 아, 나는 종이지. 나는 이 집의 종이다. 그 아내를 보면서 자기의 존재가 뭐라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선악과도 마찬가지예요. 선악과를 만지지 못하면서 먹지 못하면서, 아, 그렇지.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지. 나는 피조물이지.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그러면서 하나님은 창조주요 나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선악과를 통해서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원하셨기 때문에 선악과를 먹지 말란 것이지, 선악과가 그냥 생명나무 열매보다 더 좋은 것이고 너무너무 좋은 거니까 넌 손대지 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네가 어떤 존재인가를 늘 기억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산 중앙에 놔둔 거예요. 왜? 네가 이걸 보고 늘, 늘 네가 어떤 존재라는 걸 기억해라. 너는 창조주가 아니다. 너는 피조물이다. 그걸 기억해라고 잘 보이는 동산 중앙에 놔두고 늘 그 고백을 해라는 거예요. 선악과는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사단 마귀의 꼬드김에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그 꼬드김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먹고 맙니다. 그래서 인류의 시조였던 이 아담과 하와는 이 불순종이라고 하는 죄를 짓고 타락하게 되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죄 짓고 타락하게 된 이 아담과 하와가 보여준 첫 번째 반응이 뭡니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어요. 죄 짓고 나니까 하나님이 두려워진 거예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교회와 멀어지는 거예요. 교인들이 싫은 거예요. 목사가 싫은 거예요. 죄 지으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돼 있어요. 결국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쫓겨나잖아요. 그래서 인류의 시조인 이 아담과 하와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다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요, 원죄와 자범죄가 있어요. 원죄는 원래부터 가지고 태어난 죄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자범죄는 자기가 짓는 죄죠. 모든 인간은 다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 아담 이후의 원죄. 원죄가 뭐냐면 죄의 본성이에요, 본성. 사람은 다 이 안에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 원죄 때문에 또 자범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 안경, 이 타락이라고 하는 이 안경으로 사람을 볼 때요, 사람이 제대로 보이는 거예요. 사람은 다 타락한 죄인인 거예요. 여러분, 왜 서울시장이 자기 속옷만 입은 사진을 여비서한테 보냅니까? 인간은 타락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왜 성직자가 돈 문제에 걸려 넘어집니까? 인간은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 맑고 순진해야 될 저 어린아이가 어떻게 저렇게 천연덕스럽게 거짓말을 합니까? 인간은 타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락한 죄인이기 때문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한번 봉독합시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다 죄를 범했어요. 한 사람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뭐 옛날 성철 스님처럼 뭐 앉아서 잠을 뭐 십몇 년을 자도 소용없어요. 뭐 오체 투질하고 이마와 팔꿈치, 양 무릎 다섯 군데가 땅에 닿으면서 막 삼보일비하면서 걸어가도 소용없어요. 다 죄인이에요. 다 죄인. 뭐 주마다 사회봉사활동 다니고 뭐 자기 장기를 떼주고 뭐 아무리 훌륭한 짓을 해도 타락한 죄인이에요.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명령한 걸 내가 다 지키겠습니다. 아니요. 한 명도 하나님 보실 때 의인이 없는 거예요. 다 죄인인 거예요.
이것이 바로 타락이라고 하는 안경입니다. 세 번째가 구속입니다. 구속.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구속하셨다. 구속은 교도소에 수감됐다 그런 말이 아니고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애굽에서 바로왕 밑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구속하시려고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신 것처럼 이 세상에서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이 불쌍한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죄 없는 그 예수님이 죄 많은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모든 인류의 죄를 두 어깨에 짊어지고 직접 십자가의 제물이 돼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이 사건을 믿기만 하면 그 죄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요한복음 십육 장이잖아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 제임스 어윈이 지구로 귀향하면서 지구를 바라보면서 암송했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하나님의 신비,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마음에 믿고 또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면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구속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구속의 안경으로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요, 다 구원받아야 될 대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 타락한 인간, 구원받아야 될 대상으로 다 보이는 겁니다. 죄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지옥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전부 다. 유명인도, 성공한 사람도, 부자도, 저 어린아이도, 내 하나님 안 믿는 내 남편도, 하나님을 모르는 우리 시부모도 다 구원받아야 될 죄인인 거예요. 그 세계관으로 바라보니까. 여러분, 죽어가는 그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죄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들을 건져내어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 역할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사십 년 됐습니다. 참 뭐 짧은 기간이 아니죠. 사십 년 전에 우리 청년들은 태어나기도 전에 이 땅에 정말 처음에 초라하게 시작했겠죠. 지금도 덕중동이 그렇게 썩 앞서가는 동네는 아니잖아요. <laughs> 저 웅천이나 막 빌딩이 착착 올라가는 그런 동네는 아니잖아요. 지금도. 사십 년 전에는 더 형편없었어요. 이 동네 토박이 누구냐 한번 물어봅시다. <laughs> 우리 박영림 권사님 물어봅시다. 사십 년 전에 이 덕중동 어땠어요? 잘 나갔습니까?
<laughs> 산하고 논하고 밭이고, 예, 우리 교회가 세워진 이 땅은 미나리 밭이고 형편없었어요. 그런데 이곳에 하나님께서 이 형편없는 땅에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한빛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왜 세우셨을까요? 바로 그 죽어가는 죄인들을 구원하라고, 구원의 방주 역할을 하라고 한빛교회를 사십 년 전에 이 땅에 세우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사실을 좀 다시 한번 마음에 되새겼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교회가 왜 존재하는가? 한빛교회는 왜 이 땅에 있어야 되는가? 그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방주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한국 교회가 교회의 기능을 제대로 못하고 있잖아요. 모이지 마라 그러고, 국가에서도 교회 가지 마라 그러고, 직장에서도 교회 가지 마라 그러고, 자녀들도 전화해가지고 지금이 때가 어느 때인데 엄마 교회 갈라 그러냐고 교회 가지 말라고 온통 교회 못 가게 합니다. 세상에 교회를 못 다니게. 저는 올 한 해 교회를 떠나버린 성도들이 얼마나 될까 생각을 해봐요. 사실 올해 코로나로 생명을 잃은 사람이 한 사백오십 명 정도 되거든요. 사백오십 명 정도. 근데 코로나로 교회를 떠나버린 사람, 그 영혼이 죽어버린 사람은 몇 명 정도 될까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은 몇 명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올 일 년 동안 이 코로나로 인하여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버려서 그 영혼이 죽어버린 사람 한 사백오십 명? 한 사천오백 명? 한 사만 오천 명? 한 사십오만 명? 저는 모르긴 몰라도 사만 오천 명 더 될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교회를 떠나버린 사람. 실제로 많은 교회에서 교인들이 출석률이 떨어집니다. 코로나 핑계로 교회를 안 나옵니다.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할 것 없어요. 큰 교회는 큰 교회 나름대로 수십 명, 수백 명이 빠져나갔고요. 적은 교회는 가뜩이나 없는 성도인데 뭐 생존이 위협받을 정도로 어려워졌습니다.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요, 성도들 생각하는 거 이렇게 해도 되겠다. 뭐 굳이 수고를 다해서 교회를 나갈 필요가 뭐가 있냐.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자. 설교 한 편 듣고 뭐 찬송가 같이 따라 부르고. 인터넷으로 본 교회 예배 드리다가요, 나중에는요 다른 교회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 설교 들어도 보고, 또 씨티에스도 한번 들어가 보고, 씨비에스도 들어가 보고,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옮겨다니는 산토끼 교인도 지금 많이 늘었다 그래요. <laughs> 요리조리 뛰어다닌다. 굳이 뭐 본교회를 갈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적인 세계관으로 무장해서 흔들지 않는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이 시월 마지막 주고 이제 십일월, 십이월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올 한 해는 정말 코로나 때문에 다 가버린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이 기독교적인 세계관으로 무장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는 어떤 모양으로 나가야 되는가, 우리 교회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좀 고민하면서 또 기대하면서 좀 기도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 유럽 교회처럼 뭐 우리 한국의 선교사를 파송했던 저 영국의 교회, 뭐 지금 가보면 할머니들 몇 분 앉아 계신다 그러잖아요. 막 건물만 막 으리으리하게 막 돌로 엄청나게 크게 지어놨는데 가서 보면은 할머니들 몇 분 앉아 계신다고. 자칫 잘못하면 우리 한국 교회도요, 이 코로나를 지내면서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정말 이 코로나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고 무엇을 훈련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무장하고 준비하고 기도해 나간다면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신앙생활을 우리가 또 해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제가 부탁할게요. 우리 교회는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되는가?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함께 고민하면서 우리 교회를 좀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코로나 때문에 위험해, 코로나 때문에 뭐 하면 안 돼, 코로나 때문에 아직 멀었어 이러면서 점점 쇠퇴해가는 한빛교회가 아니고 정말 뭔가 이번 기회에 하나님이 세우신 뭔가 새로운 모양, 새로운 구원의 방주 역할을 만들어가는 그런 한빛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